바다 탐험대 옥토넛 출동!
바나클, 콰지, 페이소.
탐험!
구조!
보호!
바다 탐험대 옥토넛!
바다 탐험대와 마리아나 해구 탐험. 바나클 대장이다. 출입 상황을 보고해도 될까?
시작하세요, 대장.
여긴 문제없는 것 같군. 다리도 붙였고 출입구도 문제없고.
고맙습니다, 대장.
오우! 차! 마지막 컴퓨터 두 대도 제자리에 잘 들어갔어. 고맙습니다, 교수님. 여긴 다 된 것 같은데 거긴 어때, 트윅?
다 됐어요. 그럼 이제 조종실 데크 다리를 하나로 조립할 테니까 모두 준비시켜주세요.
옥토넛 그리고 베지멀 전체 조립을 시작하겠다.
모두 나왔어요, 대장.
준비됐어?
준비됐어요.
조립 장치를 작동시켜, 트윅.
알겠어요, 대장. 우와. 옥토 심해 연구실 조립 완료!
만세!
오, 훌륭해.
옥토넛, 옥토 심해 연구실에 온 걸 환영한다.
진짜 멋지다.
와, 정말 굉장해.
이야!
옥토넛, 모두 힘을 합해 만든 옥토 심해 연구실을 마리아나 해구 바닥까지 가져가는 게 이번 우리 임무다.
마리아나 해구라면 세상에서 제일 깊고 어두운 곳이잖아요.
옥토 심해 연구실 설치가 끝나면 대쉬와 쉘링턴은 거기 남아 몇 주간 심해 생태를 연구하게 될 거야.
대쉬하고 셸링턴을 제일 깊고 어두운 해구에 두고 온다고요?
맞아.
정말 기대돼.
우리가 마리아나 해구를 직접 관찰하고 연구하는 최초의 과학자가 되는 거야.
멋진 심해 사진도 많이 찍을 수 있어. 지금껏 아무도 찍은 적 없는 사진 말이야.
새로운 생물들도 발견할 수 있을지 몰라.
그런 걸 꼭 거기까지 내려가서 해야 하는 거야. 해적도 무서워서 벌벌 떠는 무시무시한 데서.
응? 그리고 너희 둘이서만 하긴 너무 위험한 일이야.
걱정할 거 없어, 페이소. 트윗과 내가 도와줄 친구들을 만들었거든.
인사해, 옥토봇들이야.
옥토봇들은 우리 연구를 돕도록 프로그램돼 있어. 눈엔 비디오 카메라가 있어서 어디서든 화면을 전송할 수 있고.
집게손이 있어서 돌을 채취할 수도 있어. 튜닙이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발명품을 보여주고 싶대.
이 베지봇은 갖가지 집안일을 돕도록 프로그램된 도우미 로봇이야.
어우, 고마워, 베지봇. 아, 켈프 케이크는 하나면 충분해. 어우, 아우.
야, 또 온다.
조심해.
아, 됐어. 이제 멈췄어.
미안, 요리사 프로그램은 아직 조금 더 손을 봐야 해. 하지만 다른 기능은 아무 문제 없어.
자, 그럼 옥토심해 연구실을 옥토포드에 연결해서 마리아나 해구로 출발해볼까?
됐어. 이젠 제대로 될 거야. 그럼 한번 시험해볼까?
켈프 케이크 딱 하나만 부탁해도 될까, 베지봇? 어우, 고마워. 이제 완벽하네.
베지봇 시험 작동 성공!
수고했어, 대시. 마리아나 해구가 있는 곳에 거의 다 온 모양이군. 대시, 해구로 내려갈 준비해.
알겠어요, 대장.
옥토넛, 깊이 들어갈수록 점점 더 어두워질 거야. 암흑층은 특히 빛 하나 없는 곳이니까 어둠에 대비해 만반의 준비를 하도록. 마리아나 해구로 가려면 저 거대한 해저산을 넘어가야 해. 대시, 속도를 최대한 늦춰.
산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지. 어떤 봉우리들은 땅에 있는 산보다도 훨씬 높다네.
다 왔군. 저기가 바로 마리아나 해구야.
진짜 굉장하다. 엄청 거대하고 엄청 깊고 엄청 어두워 보여, 대장.
맞아. 마리아나 해구는 여기선 바닥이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깊지.
바닥을 볼 수 없으면 심해 연구실을 어디에 놓을지 어떻게 알죠?
내려가서 직접 확인해야지. 콰지, 셸링턴, 나와 함께 간다. 탐험선에서 나가서 바닥까지 내려가 봐야겠어.
해구 바닥이에요, 대장. 우와.
여긴 해저 화산 온천지대예요. 그런데 뭔가 이상하네.
여기서 원래 검은 물이랑 연기가 나와야 하는 거 아니야?
저기 봐, 셸링턴. 부서진 곳도 있어.
그게 열수구가 활동 중일 땐 아주 뜨겁고 갖가지 심해 동물로 북적대지만 영원히 계속되지는 않아요. 여기 열수구들처럼 활동을 멈추고 차가워지기도 하거든요.
그럼 열수구 옆에 사는 동물들도 없겠네.
정찰 준비 완료.
상황 보고하라.
제가 눈이 잘 안 보여서요. 조금만 더 시간을 주세요, 대장. 하나, 둘, 반짝거리는 녀석들이 셋이나 됩니다, 대장. 한 녀석은 촉수가 아주 길어요.
혹시 굶주려 보이진 않아?
우릴 잡아먹으러 온 걸까?
제구들, 겁내지 말고 각자 위치를 지킨다.
모두 조용.
대장, 여기가 멋진 곳이긴 하지만 심해 연구실을 활동을 멈춘 열수구 옆에 놓을 순 없을 것 같아요.
동감이야. 그럼 다른 곳을 찾아볼까?
갔어요. 이제 안전해요.
다행이다. 브라보! 자, 다시 정렬! 모두 들어라. 안타깝지만 이 열수구에서 더 이상 편안히 살 수가 없다. 우리가 살기엔 너무 차가워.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 해구를 건너 우리 새 집이 돼줄 열수구를 찾아 떠나는 거야.
아주 뜨겁고 아늑하고.
증기와 가스가 막 솟구쳐 오르고.
우리처럼 작은 관벌레들이 마음껏 먹고 거대한 관벌레들로 자랄 수 있는 것이야.
그래, 맞아. 당연하지. 제구들, 빠진 동료는 없는지 확인한다. 조개도 꼭 챙기고. 자, 어서 올라타. 개걸음으로 해구 시작. 암흑층은 우리 집.
암흑층은 우리 집.
뜨거운 게 우린 좋아.
뜨거운 게 우린 좋아.
여긴 넓고 평평하군.
맞아요. 심해 연구실을 놓기에 완벽한 곳을 찾은 것 같아요.
내 생각도 그래. 대시, 대시 나와라.
네, 대시예요, 대장.
완벽한 곳을 찾았어. 옥토포드를 위치로 이동시킨다.
옥토포드 위치로 이동 완료했어요.
아주 좋아, 대시. 옥토포드가 내려가기엔 해구 입구가 너무 좁아. 탐험선 G로 심해 연구실을 옮기도록 한다. 준비됐어, 트윅?
준비됐어요, 대장.
옥토넛 임무 개시.
조익 지금 출발해요, 대장.
저기요, 저기 와요.
수고했어, 트윅. 이제 내가 신호하면 케이블을 풀어서 연구실을 조심조심 제자리에 내려놓는다.
알겠어요, 대장.
준비. 자, 내려. 옥토넛! 여기가 바로 옥토넛 탐험대의 심해 연구실이다. 자, 이제 불을 켜고 작업을 시작해볼까?
트윅, 아까 내가 아무래도 괜한 걱정을 했던 것 같아. 심해 연구실은 아주 안전해.
당연하지, 페이소. 연구실 밖은 저렇게 차갑고 어두워도 여긴 전기가 충분해서 아주 밝고 따뜻하거든. 그리고 다리엔 강력한 스프링을 넣어둬서 흔들리기만 하지 절대 부러지진 않아. 아무리 강력한 해저 진동이 일어나도 말이야.
해저 진동?
이렇게 해저 깊은 곳까지 내려왔으니 지구 내부에서 흐르는 뜨거운 마그마와 우리 사이에 얇은 땅 하나만 있는 셈이거든. 대시? 뜨거운 마그마가 움직이면서 위에 있는 바닥이 흔들려 서로 부딪히게 되면 해저 진동이 나타나는 거라네.
옥토심해 연구실엔 특별한 장치가 있어서 조금만 진동이 있어도 금세 알 수 있어. 장치를 켜볼게. 지금은 조용하니까 걱정할 거 없겠어. 안심해, 페이소.
휴, 그대로 있어주면 좋을 텐데.
신기한 돌 샘플을 많이 모았어요.
옥토봇이 일을 아주 잘하는걸?
그렇죠?
저기 뭔가 온다. 가자 얘들아. 죽을 힘을 다해 굴러. <laughs> 어어. 여기가 어디지?
나도 몰라.
요상하게 생겼나?
놀아,
이건 먹을 거 냄새야.
냄새 좋고
모두 굴러! <laughs> 이쪽이야. 계속 나오네.
뭔데 이렇게 맛있지?
이런 건 천 개라도 먹겠다.
아우, 기가 막히네 그래.
암흑층은 우리 집.
암흑층은 우리 집.
뜨거운 게 우린 좋아.
뜨거운 게 우린 좋아.
모두 제자리에서. 근처에서 열이 느껴진다.
저도요, 대장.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것 같은데.
차가운 집게발 녹이기에 딱이야.
그러게.
모두 이동한다. 개걸음으로 전진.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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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이 구멍 안은 더 따뜻하군. 계속 전진.
아, 문제가 생겼어요, 대장.
귀였어요.
모두 집게발을 연결한다. 하나, 둘, 셋, 당겨! 다시 당겨!
조금만 더요.
친구들 모두 젖먹던 힘까지 낸다. 하나, 둘, 셋, 당겨!
이런, 당장 옥토경보를 울려야겠군. 옥토넛 모두 갑판으로. 옥토넛, 심해 연구실의 전기가 갑자기 나가버렸다.
발전기에 이상이 있는지 확인해볼게요, 대장.
플래시를 비춰주지.
이 문을 열면 발전실이야.
조심해, 트윅. 안에서 무슨 끔찍한 게 튀어나올지 몰라.
누가 온다. 모두 숨어.
이런 세상에, 전선이 동강 잘렸어.
누가 그런 짓을 했지?
내가 이럴 줄 알았다니까. 이건 엄청 뾰족한 이빨을 가진 전선 자르는 괴물이 틀림없어. 이야오! 거대한 벌레 괴물이다.
모두 침착해.
거기서 한 발짝만 움직이면 알지.
어허, 그거라면 걱정 마. 어차피 지금은 움직이지도 못하니까.
이런, 어딜 다쳤어요?
아니, 멀쩡해.
너무너무 배가 부른 것뿐이야.
이 아래 동네에선 먹을 거 찾는 게 엄청나게 힘들거든. 그래서 일단 찾았다 하면
무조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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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지. 배가 터지기 직전까지 말이야.
어떤 땐 너무 먹었어. 지금처럼 몸을 전혀 움직일 수가 없어.
거대 등각류들이에요. 와, 정말 신기하다. 대부분의 등각류는 아주 작은데 심해 등각류는 엄청 거대한가 봐요.
그럼 발전기 전선을 자른 건 도대체 누구지?
거기 뒤를 봐.
정지!
어우.
오, 제발 해치지 마세요.
아, 우린 너희를 해칠 생각이 없단다.
실수로 전선을 자른 건 정말 미안하게 됐어.
그런데 우리 발전기 안에서 뭘 하고 있었던 거죠?
따뜻해서 들어온 것뿐이야. 우린 따뜻한 데 좋아하거든. 새 집으로 삼을 뜨거운 열수구를 찾아가던 중이라서 말이야.
집을 찾는 건 우리가 도와드리죠. 하지만 먼저 전기부터 살려야겠어요.
잘라진 전선을 다시 붙여볼게요. 아, 이 정도면 될 거예요. 됐어요. 이제 다시 전기를 넣어볼게요. 갑자기 전기가 연결되면서 합선이 일어났나 봐요. 조종이 안 돼요, 대장!
콰지, 어서 뒤를 따라가. 옥토 버기 속도면 따라잡을 수 있을 거야.
알겠어요, 대장. 야오!
셸링턴은 저쪽으로 가. 그리고 대쉬는 저쪽으로, 난 이쪽으로 갈게. 옥토봇들을 찾는 대로 보고하도록. 아, 여기 있었구나. 내가 좀 도와줄까? 아. 셸링턴, 대쉬, 달아났던 옥토봇 하나를 찾았어. 지금 연구실로 가는 중이야. 옥토봇이 아주 멋진 돌을 하나 주었어.
대장, 전 옥토봇 덕분에 한 번도 본 적 없는 신기한 해삼들을 발견했어요.
이렇게 화려한 빛을 내는 불가사리들은 본 적이 없어.
거긴 어때, 콰지? 베지봇은 아직 못 따라잡았어?
야, 따라잡긴 했는데 그게... 야오! 여기 이상한 호수가 있어요. 초록색 흐물거리는 게 막 끓어올라요.
그래? 정말 멋지겠다.
맞아, 거기다 엄청 위험해 보여. <laughs>
콰지, 옥토버기 카메라를 작동시켜봐.
알겠어. 옥토버기 카메라 작동.
맙소사 세상에. 저 초록색 호수는 뜨거운 유황 호수예요. 정말 보기 힘든 건데 콰지 샘플 부탁해.
알겠어, 셸링턴.
빠지지 않게 조심해야 돼.
야, 거기다. 아, 거기 좀 서.
아, 정말 짜증나게 하는 이 날아다니는 쟤네들은 또 뭐야?
진흙 분화구? 어, 세상에.
정말 굉장히 콰지. 해저 진흙 분화구를 촬영한 건 세상에서 우리가 최초일 거야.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잡을 테니 걱정 마. 옆으로 최대한 가까이 붙일 테니까 네가 옥토 집게로 잡아 튜닙. 와우! 지금이야 튜닙. 됐어, 성공이야 튜닙. 대장, 돼지봇을 잡았어요.
잘했어, 콰지.
대장 보세요. 해저 진동이에요.
흔들리기 시작해.
콰지, 조심해. 해저 진동으로 곧 땅이 심하게 흔들릴 거야. 대원들도 모두 준비됐지?
꽉 잡아야 돼, 튜닙. 다른 길로 돌아가야겠어. 우와, 어쩌지 멈출 수가 없어. 좋아, 이럴 땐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 더 빨리 달리는 거. 이야! 하하, 성공이다.
콰지, 튜닙, 아무 일 없는 거지?
당연하죠, 대장. 우린 멀쩡해요. 펄펄 끓는 강을 단번에 뛰어 넘어버렸는걸요.
멋져, 콰지. 네가 열수구 동물들이 새 집을 지을 수 있는 완벽한 곳을 찾았어.
내가?
그렇다니까. 해저 열수구들은 바닥에 갈라진 틈을 따라 형성되거든. 바로 그렇게.
아주 잘했어, 콰지. 이 정도면 마음에 드시죠?
어우, 당연하지. 뜨겁고 아늑한 게 딱 우리가 찾고 있던 집이야.
이것 좀 봐. 이 열수구는 이제 막 생겨서 자라기 시작한 것 같지?
우리랑 함께 자라겠네요.
맞아. 열수구와 너희 관벌레들이 함께 무럭무럭 자라는 걸 꼭 지켜보고 있을게.
새 집에 이사 온 기념으로 사진 하나 찍을까? 자, 모두 김.
대시, 셸링턴, 그럼 몇 주 후에 다시 데리러 올게.
보고 싶을 거야.
나도 보고 싶을 거야.
이거 허전해 어쩐다.
약속해. 매일매일 비디오 찍어서 옥토포드로 보낼게.
해구에서 새로 연구할 게 아주 많아. 끓어오르는 유황호수, 진흙 화산, 그리고 새로 자라기 시작한 열수구까지.
언제 무슨 괴물이 나올지 모르니까 조심 또 조심해야 돼.
먹고 싶을 거야, 베지봇. 나도.
걱정 마, 튜닙. 베지봇은 우리가 잘 보살펴줄게.
알지? 우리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망설이지 말고 부르기만 해.
맞아. 번개보다 더 빨리 달려올 테니까.
대시, 셸링턴, 행운을 빈다. 옥토넛, 대시와 셸링턴만 빼고 전원 옥토포드로.
안녕.
잘
잘 있어. 나중에 만나, 친구들.
베지봇, 켈프 케이크 하나 줄래?
응, 나도 하나. 고마워, 베지봇.
<laughs>